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지금 일본이에요. 그리고 저 오늘 제 오늘의 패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아린님한테 좀 사과해야 돼요. 아린님은 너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아린님은 진짜 너무 예뻐요. 일단 몸매 너무 좋고 얼굴도 너무 예쁘고, 제가 몇 개월 전에 아린님 그 대학교에서 그 공연하는 거 봤거든요. 근데 그때는 와, 그 무대 의상 보고 바로 너무 예쁘다 딱 빠졌어요. 그래서 저 이번에 일본 와서 똑같이 입어봤어요. 네, 오늘 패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말하는 패션은 바로 약간 이 사진 나오는 이 세트예요. 그때는 진짜 너무 예뻐요. 근데 저는 저런 안경 없으니까 그래서 안경 일단 패스. 나머지는 비슷하게. 네, 그럼 보자. 딴딴. 이거 바로 저 오늘 패션이에요. 일단 머리 좀 무시해도 돼요. 요즘 일본 너무 더워요. 그래서 머리 지금 약간 <laughs> 앞머리 상태 별로 안 좋아요. 너무 더워가지고 땀 너무 나가지고. 네, 근데 나머지는 한번 보세요. 네. 일단 셔츠 이런 느낌이고, 그리고 넥타이 약간 있어야 귀여운 포인트 주는 것 같아요. 그럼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리고 포인트는 치마예요. 솔직히 치마 너무 귀엽잖아요. 근데 솔직히 제가 오늘 나갔을 때 약간 느꼈는데 <laughs> 뒷부분 좀 너무 짧은 느낌이 있기는 해요. 네. 그리고 양말은 이렇게 하고, 신발도 그냥 메리제로 같이 하거든요. 저 개인적으로 귀엽다고 생각해요. 물론 약간 뒷부분 좀 신경 쓰이지만, 근데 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럼 저 계속 새로운 패션 도전하겠습니다. 이만 안녕. 아, 너무 저한테 뭐라 하지 마요. 아린 팬들이. 그럼 빠이빠이.